구름아. 우리 구름이 땅도 잘 파네.
얘들아, 비 오는데 뭐냐? 비 오는데 비를 쫄딱 맞고 얘들아, 뭐야? 맛있는 음식을 보고서 신났지, 신났지. 아야, 옷을 다 젖어버렸네.
우와, 구름아. 우리 구름이 몰꼬리 말이 아니네. 구름아. 우와, 몰꼬리 많이 아니야.
구름아, 이새는 어디서 왔지? 너 주인이 있니? 주인이 있어?
구름아, 누구 안 왔어? 구름아, 누구 찾는 거야? 응? 지금 다 왔는데. 하늘이, 태양이, 우주, 쪼꼬미, 다리. 6마리 다 있는데 누구 없어? 구름아, 누구 없어? 엄마가 안 와? 그래? 그럼 엄마 찾아요?